불구리 짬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6개밖에 안 들어가려나? 먹고 또 끓이지 뭐. 와, 이거 초특급 맛있다. 아, 이거 고추 이것만 먹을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 여러분, heebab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약간 요즘 뜨는 레시피라고 해야 되나? 이미 지나갔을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불구리 짬뽕이라고 누가 해드셨더라? 태현이 오빠인가? 방송에서 해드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불닭볶음면, 너구리, 진짬뽕 합쳐서 불구리 짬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원래 3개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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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개를 준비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사하면서 큰 냄비들을 다 정리하고 오는 바람에 제일 큰 게 이 뚝배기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쩌다 보니 뚝배기 라면. 그래서 6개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일단 6개를 준비했고요. 한번 끓여볼게요. 이 책상이 좋은 게 이 아래 가스버너를 설치할 수 있어요. 너구리가 제일 면이 두꺼워서 너구리 먼저 썰어야지. 오, 나 쌍다시다. 오, 로또 사야지. 사실 로또 사본 적 없음. 그리고 얘네도 건더기랑 스프는 미리 다 놔드릴게요. 칼칼하게 맛있을 것 같은데? 제가 요즘 또 많이 올라왔거든요. 잘 먹는 건 아니고 발전하기로. 오, 아, 진짜 맛있겠다. 6개밖에 안 들어가려나? 먹고 또 끓이지 뭐. 이렇게 시작해서 너구리는 넣어도 될 것 같은데? 너구리부터 투하를 하겠습니다. 이게 너구리가 살짝 풀어지면은 이제 다른 면들도 넣습니다. 진짬뽕, 불닭. 역시 6개가 거의 최대양이었어. 아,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이것도 혼자 사는 사람은 먹기 힘든 라면이잖아요. 불구리 3개 끓여야 되니까. 어디 놀러가서 드셔보세요. 가족들이랑. 아, 딱 끓기만 기다리면은 끝이지롱. 오, 딱이다. 3분 네, 기다림. 네, 여러분, 불구리 짬뽕 완성! 자, 이거를 제가 뚝배기는 열이 오래 보존이 되니까 대왕그릇에 옮겨서 먹을 거거든요. 갑니다요. 불구리 짬뽕. 8봉지. 와우, 꽤 많네. 후레이크랑 액상 넣어줘야 완성이죠. 불구리 짬뽕 진짜 완성! 잘 섞어서 먹어볼게요. 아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와, 이거 초특급 맛있다. 와, 내가 먹어본 라면 레시피 조합 중에 제일 최강인 것 같은데요? 거의 1tier. 이건 제 또 히밥김치 같이 해서. 와, 이거 진짜 맛있는데? 이게 진짬뽕이랑 불닭이랑 너구리 맛이 세 개가 다 나는데 그 조합이 너무 환상의 조합입니다. 김치 하나 딱 올려가지고.
와, 저번에 불구리는 먹어봤는데 진짬뽕까지 섞이니까 그 진짬뽕의 특유의 그 불맛이랑 이게 조합이 완전 환상의 조합이구만이. 아, 진짜 맛있다. 아, 진짜 이거 라면 3개 못 먹어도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. 면발도 3개 식감이 다 다르니까 이쪽 먹을 때랑 저쪽 먹을 때랑 또 느낌이 달라요. 그리고 히밥김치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라면 먹을 때 저 김치 진짜 잘 안 먹거든요. 특히 익은 김치는 더. 근데 익었는데도 맛있어요. 진짜 환상이다 이거. 딱 알맞게 매콤하고 아, 진짜 맛있는데? 갑자기 해보고 싶은 게 생각났어요. 불구리 짜장은 어떨까? 또 괜찮을 것 같은데. 또 이게 삼국통일인 게 다 다른 브랜드예요. 삼양, 농심, 오뚜기. 아, 진짜 이거 진짜 먹을수록 계속 감탄밖에 안 나온다.
불구리 짬뽕. 나 이거 고추 이것만 먹을 것 같은데? 솔직히 이 국물은 밥을 안 말면 안 되는 국물이거든요. 밥 2개만 돌려올게요. 네, 여러분 햇반 큰 공기 2개 돌려왔고요. 아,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건 찐이야. 오케이. 잘 말아가지고. 2명 있으면은 이거 그냥 무리해서라도 한번 도전해보라고 하고 싶어. 2명이서 한 3개는 먹지 않아요? 그래도?
먹을 수 있죠.
그죠? 강추. 근데 3개 끓일 때는 물량을 확실히 적게 잡아야 돼요. 약간 딱 제가 좋아하는 그 밥 말았을 때 농도 자박자박 이런 느낌. 잘 먹겠습니다. 와, 김치 올려서. 아, 어떻게 이렇게 발견하지? 너무 맛있다. 라면을 먹으면 마음에 평화가 옵니다.
근데 이런 거 발견하기에는 희재가 제일 유리하지 않아?
근데 이것 자체가 불닭이 있어서 내가 애초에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라면이었어가지고. 근데 불닭이 그냥 매콤함만 주지 그렇게 맵지가 않아서 너무 좋네요. 아, 이제 다 섞어 먹어야지. 아, 진짜 맛있네. 이 사라지는 거 아깝다고 생각이 든다. 이제 다 먹을 때 되니까 살짝 입주위가 얼얼하긴 해요. 와, 근데 진짜 불구리 짬뽕 여러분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라면 조합 중에 최고. 다음에는 저도 한번 제 조합을 만들어서 이 맛을 뛰어넘는 조합을 만들고 싶은데 거의 없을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오늘 불구리 짬뽕 6개와 밥 2공기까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. 안녕.
히리리밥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.